별자리 큐알코드 스캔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혹시 별자리 아실까요? 네, 그럼
별자리. 우와.
먹어도 되나요?
네, 괜찮아요.
맛있어요?
몰라요.
신기해. 나 처음 봐. 너랑 나랑 럭키 앙랑.
어느 토끼 사랑에 혹시 연애 중이실까요?
아니요.
사랑, 사랑. 사랑을 생각하시면서 심장과 가까운 왼손으로 하나의 카드를 골라주시면 주위에 약간의 방해가 있을 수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아래에 있는 사람
너랑 나랑 럭키 앙랑. 중앙사랑은 총 몇 명일까요?
목표를 적어주세요.
다 다르게 생긴 디자인이에요. 너무 귀엽죠? 축하드립니다.
메모지에다가 여러분의 고민이나 목표를 적어주세요.
한번 이제 고민 해결책 이거로 볼까요? 하나, 둘, 셋!
짠!
꾸준하게 해라.
꾸준하게 하면 당연히 학점 잘 받을 수 있다.
당연한데.
좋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두 분을 위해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짠! 아니고 짠!
하나, 둘, 셋! 짠!
행운의 네잎클로버.
네, 네잎클로버까지 받아서 삼십삼 기 중앙사랑 분들의 기운 잔뜩 얻어서 가겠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마지막 부스에서 구체적으로 조언을 주셔가지고 타로도 봐주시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는 행사 준비해주셔서 중앙사랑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화이팅!
되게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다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새내기여서 중간고사가 무서운데 그런 것들 응원도 엄청 많이 해주셔가지고 힘을 많이 받고 가요.
여러분 모두 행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학생교류 행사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안녕.
하나, 둘, 셋. 너랑 나랑 럭키 앙랑.